사랑하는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저희를 위해 수많은 기도로 지지하고 금식하고 함께 동참하고 있는 목사님들과 또 한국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지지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전화가 와서 함께하고 있다고 눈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거의 일 년 동안 올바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정부에 평등하지도 않고 객관적이지도 않고 형평성도 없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우리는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러나 언제 코로나가 끝날지도 모르고 코로나가 온 지도 일 년이 넘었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교회가 완전히 고사해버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당회는, 그 온 성도님들은 마음을 같이하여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섬기고 희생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여러 차례 고발을 당했고 드디어 경고 처분과 운영정지를 받고 드디어는 교회가 완전히 폐쇄되고 기한 없이 교회는 봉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교회 밖으로 나와서 방송을 송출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줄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은 교회가 폐쇄되고 난 다음에 곧바로 부산행정법원에 집행가처분 신청을 내었고 그 집행가처분 신청이 드디어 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십 분 내일 모레 목요일 날 부산지방법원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소를 한다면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교회의 예배의 자유가 올 것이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지게 된다면은 우리 세계로 교회는 기한 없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떠들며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를 줄 줄로 믿습니다. 찬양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예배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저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기도해 주셔서 반드시 승리의 결과를 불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도록 마지막까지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일월 십사일 신문을 하고 난 다음에 언제 결정을 공포할지는 모르지만은 할 수만 있으면은 이번 주 안에라도 그 결정이 내려지고 하나님의 집에 가서 예배하는 날이 오기를 간구합니다. 계속적으로 기도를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하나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해주시고 우리 세계로교회를 불쌍히 해주시고 한국의 모든 성도들을 불쌍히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